아버지의 길, 그늘이자 빛격동의 현대사 온몸으로 관통한 민주화 이 세대 김홍업 잠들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한국 현대사의 거목이었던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가장 든든한 동지이자 때로는 가장 깊은 그림자였던 차남 김홍업 김대중 평화센터 이사장이 오랜 지병과의 사투 끝에 향년 칠십오 세로 영면에 들었다. 그의 삶은 단순히 위대한 정치인의 아들이라는 수식어로 요약될 수 없는 한국 현대사의 영역을 온몸으로 관통한 한 편의 대서사시였다. 독재의 칼날이 아버지를 겨눌 때 그는 차가운 감옥에서 함께 옥고를 치르며 고난의 강을 건넜고, 마침내 아버지가 민주주의의 새벽을 열었을 때는 가장 창의적이고 대담한 전략가로서 승리의 깃발을 가장 높이 흔들었다. 영광과 오욕이 파도처럼 밀려왔던 파란만장한 삶을 뒤로하고 그는 이제 역사의 한 페이지가 되어 조용히 잠들었다. 천구백오십 년 전쟁의 포화가 채 가시지 않은 항구 도시 목포에서 태어난 그의 유년기는 아버지의 정치적 수난사와 정확히 궤를 같이하는 그림자와도 같은 시간이었다. 이승만, 박정희로 이어지는 서슬퍼런 독재 정권 시절, 어린 아들의 눈에 비친 아버지는 늘 억압받고 감시당하는 고독한 야당 지도자였다. 집 주변에는 늘 정체불명의 사내들이 그림자처럼 따라붙었고 전화는 도청당했으며 편지는 검열당하는 것이 일상이었다. 정치인의 가족이라는 꼬리표는 평범한 친구를 사귀고 마음껏 뛰놀아야 할 어린 시절의 자유마저 앗아갔다. 이러한 숨막히는 감시와 사회적 냉대는 역설적으로 그의 내면에 민주주의와 인권, 억압받는 자를 위한 정의에 대한 남다른 감수성과 뜨거운 열망을 심어주었다. 책상 앞에서 이론으로 배운 민주주의가 아닌 삶으로 체득한 그의 신념이 시험대에 오른 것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가 피로 물들던 그 잔인한 봄이었다. 서슬퍼런 신군부의 군사 쿠데타가 서울의 봄을 짓밟은 직후 그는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이라는 거대한 조작의 소용돌이 한가운데로 빨려 들어갔다. 아버지와 함께 칠흑 같은 어둠 속으로 끌려가 도착한 곳은 인간 백정들의 소굴이라 불리던 악명 높은 서빙고 분실이었다. 그곳에서 그는 인간의 존엄성이란 단어가 무참히 파괴되는 혹독한 고문을 맨몸으로 견뎌내야 했다. 잠 안 재우기, 물고문, 전기고문 등 육체적 고통은 물론 아버지를 배신하라는 회유와 협박이라는 정신적 압박이 그의 영혼을 갉아먹었다. 살을 에는 듯한 고통과 죽음의 공포가 엄습할 때마다 그는 끝내 무너지지 않았고 이는 훗날 그의 삶 전체를 지탱하는 강인한 정신력과 불굴의 의지의 바탕이 되었다. 이 시기의 깊은 상흔과 그것을 이겨낸 극복의 경험은 그의 인생에서 지울 수 없는 흉터이자 가장 단단한 갑옷이 되었다. 천구백팔십이 년 아버지에게 내려진 사형 선고가 무기징역으로 감형되는 것과 맞바꾼 사실상의 강제 출국 조치로 그는 미국 망명길에 올랐다. 이는 선택이 아닌 가족의 목숨을 담보로 한 비통한 거래였다. 정든 땅을 등지고 낯선 땅에 발을 디딘 그는 개인적인 고난과 슬픔에 잠겨 있을 수만은 없었다. 망명은 고난의 끝이 아닌 새로운 형태의 투쟁의 시작이었다. 그는 곧 미주인권문제연구소 이사직을 맡아 전두환 독재 정권의 폭압 아래 철저히 고립되고 신음하는 조국의 참혹한 현실을 국제사회에 알리는 절박하고도 외로운 스피커가 되었다. 그는 광주 학살의 진실을 은폐하고 민주화 요구를 폭력으로 짓밟는 군부 정권의 만행을 기록하고 번역하여 자료로 만들었다. 때로는 서툰 영어로, 그러나 누구보다 뜨거운 진심을 담아 미국의 의회 복도를 누비고 대학 강단에 서고 언론사와 인권단체의 문을 두드렸다. 한국의 민주화에 대한 지지를 호소하는 그의 목소리에는 조국을 떠나온 자의 슬픔과 고통받는 동포들에 대한 부채감, 그리고 반드시 민주주의를 되찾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었다. 그의 진심 어린 외침은 태평양을 건너 암흑 속에서 희망을 찾던 국내외 민주화 운동가들과 동포들에게 꺼지지 않는 희망의 메아리가 되었다. 망명객이라는 불안정한 신분과 그리움 속에서도 그의 심장은 단 한순간도 조국의 민주주의를 향한 뜨거움을 잃지 않았다. 수십 년간 이어진 고난의 세월 끝에 마침내 찾아온 천구백구십칠 년 제십오 대 대통령 선거. 이 순간은 김홍업 이사장의 진가가 가장 찬란하게 빛난 무대였다. 국가 부도라는 미증유의 위기, 아이엠에프 외환위기의 칼바람이 온 나라를 휘감고 국민들이 깊은 절망에 빠져있던 그때, 그는 아버지의 네 번째 도전을 성공시키기 위한 비장의 카드였다. 그는 직접 설립한 광고기획사 밝은 세상을 선거 캠페인의 전초기지로 삼아 한국 선거판의 낡고 경직된 문법을 통째로 새로 썼다. 흑색 선전과 지역감정 조장이 난무하던 당시 선거판에서 그는 이념과 구호 대신 세련된 문화적 감수성으로 대중의 마음을 파고들었다. 딱딱하고 권위적인 기존의 선거 캠페인을 과감히 벗어던지고 마치 잘 만든 한 편의 광고처럼 감각적인 영상과 친근한 메시지로 유권자들에게 다가갔다. 그 정점은 바로 전국을 들썩이게 한 선거송 디제이와 함께 주물이었다.
경쾌한 댄스곡에 맞춰 남녀노소 시민들이 춤을 추고 그 중심에 김대중 후보가 환하게 웃는 모습은 가히 충격적인 파격이었다. 이는 과격한 재야운동가라는 덧씌워진 이미지를 단번에 벗겨내고 위기를 극복할 경륜과 포용력을 갖춘 친근한 지도자의 이미지를 각인시켰다. 특히 정치에 냉소적이던 젊은 층의 마음을 움직여 그들을 투표장으로 이끌어내는 결정적 기폭제가 되었다. 그의 창의적이고 대담한 전략은 준비된 대통령이라는 아버지의 경륜과 비전에 강력한 날개를 달아주었고 마침내 대한민국 헌정사 최초의 수평적 정권 교체라는 위대한 역사를 쓰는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 그러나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어지는 법. 아버지의 성공과 함께 그의 삶에도 혹독한 시련의 그림자가 닥쳐왔다. 이천칠 년 재보궐선거에서 당선되어 제십칠 대 국회의원으로 여의도에 입성했지만 김대중 정부 말기부터 불거진 최규선, 게이트 등 이권, 개인 및 금품 수수 의혹은 그의 발목을 단단히 잡았다. 결국 그는 법정에 서야 했고 징역 이 년과 벌금 사억 원을 선고받으며 정치적, 개인적으로 치명상을 입었다. 대통령의 아들이라는 자리가 얼마나 무거운 멍에인지를 온몸으로 증명한 셈이다. 다만 훗날 측근의 음성 녹취록이 공개되며 사건의 배후와 진실에 대한 논란이 일었고 정치적 음해에 의해 억울한 누명을 썼다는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지만 한 번 새겨진 주홍글씨는 그를 오랫동안 괴롭히는 족쇄가 되었다. 이천구 년 하늘처럼 의지했던 아버지 김대중 대통령이 서거하자 그는 개인적인 슬픔과 정치적 시련을 딛고 아버지의 유산을 올곧게 계승하는 일에 남은 삶을 바치기로 결심했다. 김대중 기념사업회를 설립해 이끌었고 이천십구 년부터는 김대중 평화센터 이사장으로 취임하여 부친이 평생을 바쳐 이룩한 민주주의와 평화, 인권의 정신을 국내외에 알리는 데 전력을 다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대신 묵묵한 실천을 택한 그는 아버지의 이름에 누가 되지 않기 위해 낮은 자세로 자신의 길을 걸었다. 특히 그의 삶의 마지막 장은 진정한 화합과 통합의 메시지로 채워졌다. 이천이십삼 년 그는 박정희, 노태우 등 전직 대통령들의 아들들과 함께 만나는 파격적인 행보를 보였다. 한국 현대사의 질곡 속에서 서로 총부리를 겨눠야 했던 아버지 세대의 비극을 넘어 아들 세대에서는 과거의 정치적 대립과 갈등을 극복하고 미래 세대를 위한 화합의 길을 열어야 한다고 역설했다. 이는 단순히 과거사를 덮자는 제스처가 아니었다.
모든 것을 용서하고 껴안았던 아버지의 용서와 화해 정신을 온몸으로 실천하려는 그의 진심 어린 노력이었다. 김홍업 이사장은 격동의 한국 현대사를 온몸으로 살아낸 민주화운동 이 세대의 상징적 인물이었다. 그는 아버지의 후광에 안주하거나 숨지 않고 때로는 가장 날카로운 창으로, 때로는 가장 단단한 방패로 민주주의를 향한 길을 함께 개척했다. 시대의 거친 파도 속에서 영광과 좌절을 모두 맛보면서도 그는 끝내 아버지가 남긴 평화와 인권, 통합의 가치를 지키고자 했다. 비록 그의 육신은 땅으로 돌아갔지만 그가 남긴 화합의 메시지는 분열과 갈등으로 얼룩진 오늘날 우리 사회에 여전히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